고수 씨는 극중 대한민국 최고 경제학자의 아들이자 국가 최대의 경제 위기를 막기 위해 고군분투하는 소신파 경제관료 최의현 역을 맡았습니다. 국가적 비극을 막기 위해서 사투를 벌이면서 강직한 카리스마를 선보인다고 하네요. 고수 씨의 연기 변신이 기대가 됩니다. 아우, 카리스마 있어요. 네, 오른쪽도 한번 바라봐 주시고요. 캐릭터와는 조금 뭐 안 맞을 수도 있지만, 네, 또 환하게 손 한번 흔들어 주세요. 네. 이 행사장이 환해지는 것 같네요. 네, 가운데 쪽도 손 한번 흔들어 주시고요. 자, 오른쪽도요. 이 소신파 경제 관료다운 모습을 보여주고 계세요. 강렬한 눈빛은 저희가 많이 봤으니까 이제 조금 캐릭터를 넘어서 사랑의 하트 한번 가시죠. 왼쪽부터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왼쪽부터요. 하나, 둘, 셋. 예. 이게 또 카리스마 있는 연기를 하시다가 이 인싸 하트를 하시려고 하니 조금은 쑥스러워 하시는 것 같은데요. 네, 너무 보기 좋네요. 네. 자, 화이팅 포즈도 한번 갈까요? 왼쪽부터? 네, 하나, 둘, 셋. 화이팅! 예, 머니게임의 대박을 함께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운데 쪽도요. 자, 마지막 오른쪽까지. 자, 우리 기자님도 혹시 원하시는 포즈 있으신가요? 없으시면 이성민 씨까지 모셔서 두 분 two shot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성민 씨 안녕하세요. 무대 위로 올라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역시 왼쪽, 가운데, 오른쪽 순서로 두 분 포즈와 시선을 맞춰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왼쪽부터요. 자, 이성민 씨는 극중 금융위 부위원장 허재 역을 맡았습니다. 극중 두 분은 금융기관의 상사와 부하 직원으로 등장하는데요. 대한민국 경제를 뒤흔드는 결정적인 사건을 둘러싸고 첨예한 대립각을 세운다고 합니다. 아, 두 분의 불꽃 튀는 연기 대결 벌써부터 기대가 됩니다. 어, 굉장히 사이좋은 포즈예요. 아까 하이라이트 영상 봤을 때는 어, 두 분이 정말 싸우는 것 같았거든요. 자, 그럼 사이좋은 모습 봤으니까 이번에는 등을 맞대고 대립각을 세우는 듯한 포즈 한번 갈까요? 왼쪽부터 등 서로 맞대시고, 예, 왼쪽부터 왼쪽 기자님들이 찍기 편하시게 이성민 씨가 조금 앞쪽으로 나와주시면 네, 좋을 것 같아요. 네네, 좋습니다. 자, 너무 이렇게 두 손 공손히 모으신 것 같아요. 이성민 씨 지금 대립하는 포즈라. 네. <laughs> 자, 가운데 기자님들을 향해서요. 네, 역시. 아, 좋습니다. 자, 아, 두 분의 눈빛이 살아있네요. 자, 오른쪽 기자님들을 향해서도 한 번 더 가겠습니다.
아, 너무 분위기 있어요. 이게 왼쪽부터 아까 혹시 손 흔드는 거 그냥 노멀한 거 한번 갈까요, 이성민 씨? 자, 왼쪽부터 손 한번 들어주세요. 아, 이걸 더 좋아하시네요, 이성민 씨. 사실 저는 뭐 드라마나 영화를 통해서 거의 카리스마 있는 모습을 이 많이 봐왔기 때문에 아까 같은 포즈가 더 편하시지 않을까 했는데, 아, 이 해맑은 웃음 너무 보기 좋네요. 네. <laughs> 네, V까지. 뭐 마지막으로 화이팅 한 번 더 갈까요? 자, 왼쪽부터 화이팅! 네, 드라마 머니게임 다음 주 수요일 밤 아홉 시 삼십 분에 첫 방송됩니다. 여러분 많은 시청 바랍니다. 자, 가운데 기자님들을 향해서도 해주시고요. 오른쪽까지. 네, 고맙습니다. 고수 씨 무대 아래서 잠시만 기다려주시고요. 이제 이성민 씨 단독 컷 촬영을 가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왼쪽, 가운데, 오른쪽 순서로 다양한 포즈 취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극중 이성민 씨는 자신이 이루고자 하는 것을 위해 못할 일이 없는 야망가로 대한민국 경제구조를 바닥부터 새로 쌓아 올려야 한다는 경제관을 가진 인물입니다. 이성민 씨가 발톱을 드러내는 순간 대한민국 경제가 회오리 바람 속에 휘말린다고 하는데요. 벌써부터 긴장감이 생기는 것 같습니다. 아, 역시 야망에 찬 눈빛 좋았고요. 이번에 혼자서 이거 하트 한번 갈까요? 왼쪽부터. 네, 왼쪽 기자님들을 향해서 네, 하트요. 좋습니다. 아, 이런 포즈도 굉장히 잘 어울리시네요. 자, 가운데 기자님들을 향해서도요. 자, 오른쪽 기자님들을 향해서도 가겠습니다. <laughs> 너무 해맑으세요. 마지막으로 화이팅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왼쪽 기자님들을 향해서 화이팅! 네, 좋습니다. 가운데. 자, 오른쪽까지. 네, 감사합니다. 이성민 씨 무대 아래서 잠시만 기다려주시고요. 자, 이제 심은경 씨 무대 위로 모셔서 단독 컷 촬영을 하겠습니다. 심은경 씨 나와주세요. 네, 반갑습니다. 심은경 씨. 역시 왼쪽, 가운데, 오른쪽 순서로 포즈를 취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양한 포즈 부탁드릴게요. 자, 조금 뒤쪽으로 가셔서요. 네, 왼쪽, 가운데, 오른쪽 순입니다. 심은경 씨는 돈도 백도 없이 근성과 노력만으로 공직에 올라온 흙수저이자 정의감 넘치는 기획재정부 신임 사무관 이해준 역을 맡았습니다. 공무원으로서 편안한 삶을 사는 것이 목표였지만 예기치 않은 사건에 직면한 뒤 기재부 사무관이라는 안정된 미래를 걸고 월가를 상대로 싸우는 이 전선에 서게 된다고 하네요. 심은경 씨의 강단 있는 모습 기대가 됩니다.
자, 이해준처럼 뭔가 이 야무진 눈빛 보여주실 수 있을까요? 왼쪽부터. 왼쪽부터. 굉장히 쑥스럽죠? 네. 제가 죄송스럽지만 사진에는 아마 예쁘게 담길 겁니다. 자, 가운데도요. 자, 우리 심은경 씨가 연기할 이해준이라는 캐릭터 벌써부터 기대가 됩니다. 자, 오른쪽 기자님들을 향해서도 <laughs> 이제 다른 분들도 다 하셨거든요. 이 하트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왼쪽부터요. 아, 네. 손가락 하트. 손으로 만들어 주셨네요. 자, 가운데 기자님들 향해서도요. 자, 오른쪽 기자님들을 향해서도요. 이 배우분들이 연기하실 때는 굉장히 몰입해서 카리스마 있는데 이곳에만 서면 굉장히 쑥스러워 하시더라고요. 자, 이제 고수 씨 모셔서 두 분 two shot 촬영을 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왼쪽, 가운데, 오른쪽 순서로 진행이 되고요. 두 분은 시선과 포즈를 통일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왼쪽 기자님들을 향해서 먼저, 네, 손부터 흔들까요, 같이? 네. 그리고 가운데 오른쪽 순서로 가시면 됩니다. 고수 씨와 심은경 씨는 극중 고수 씨가 기획재정부로 자리를 옮기면서 동료 사이가 된다고 합니다. 극중 두 분은 대한민국 최대의 경제 위기를 막기 위해 뜻을 함께한다고 하는데요. 소신파 경제관료 고수 씨와 정의감 넘치는 신임 사무관 심은경 씨의 케미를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화이팅 가죠. 아, 오른쪽 이거 하시고요. 네, 손 한번 흔들어 주시고. 자, 왼쪽부터 파이팅 포즈 가도록 하겠습니다. 왼쪽부터요. 하나, 둘, 셋, 파이팅! 자, 가운데 기자님들을 향해서도요. 파이팅 포즈요. 네, 파이팅! 자, 오른쪽도요. 네, 하나, 둘, 셋, 파이팅! 자, 우리 기자님도 혹시 원하시는 포즈 있으신가요? 없으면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성민 씨까지 모셔서 세 분 단체 촬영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역시 왼쪽, 가운데, 오른쪽 순서로 포즈와 시선은 통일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심은경 씨가 가운데 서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자타공인 연기파 세 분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아, 보기만 해도 굉장히 든든한 것 같네요. 머니게임이 일찌감치 연기 맛집이라고 불리는 이유를 이 장면을 보면서 저희가 다시 한번 느낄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가운데 보면서도 손 한번 흔들어 주시고요. 자, 오른쪽도 부탁드립니다. 네, 손 흔들어 주세요. 오른쪽 기자님들 향해서. 네. 음, 네네.
제가 이 뒤쪽에 있는 포스터를 굉장히 멋있게 봤거든요. 이 카리스마 있는 눈빛도 한 번씩 보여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왼쪽부터 한번 보여주세요. 자, 자, 하나, 둘, 셋. 자, 가운데요. 오른쪽이요. 아, 이 눈빛을 제가 이 자리에서 직접 보다니 영광입니다. 자, 이제 세 분과 함께 마지막으로 감독님까지 모셔서 단체 촬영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김상호 감독님. 네, 반갑습니다. 무대 위에 서셔서 함께 이 포즈와 시선을 통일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왼쪽, 가운데, 오른쪽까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는 일월 십오일 수요일 밤 아홉 시 삼십 분에 첫 방송되는 머니게임 여러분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노멀한 포즈 가운데요. 자, 오른쪽도요. 자, 왼쪽부터 파이팅 포즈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왼쪽부터 하나, 둘, 셋, 파이팅! 여러분, 머니게임의 대박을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일월 십오일 수요일 아홉 시 삼십 분에 첫 방송됩니다. <laughs> 자, 오른쪽도요. 알고 봤더니 감독님이 제일 무대 체질이신 것 같아요. 네. 자, 화이팅! 네, 좋습니다. 우리 배우분들과 감독님 모두 수고 많으셨고요. 무대